이번 영상은 사실 많은 분들에게 공감이 안 갈 수도 있는 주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원신을 오랫동안 하면서 느꼈던 아쉬움? 단점보다는 더 아쉬움이 느껴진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아쉬운 점이 오히려 다른 유저분들에게는 큰 장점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할 이야기들은 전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원신을 처음 시작했을 때 저는 스토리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스토리나 과거 또는 떡밥에 흥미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조사하고 찾아내고 그리고 밝혀지지 않은 과거 스토리를 추측하는 것이 매우 좋아하고 재밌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복잡해져가는 스토리와 단순한 저의 머리로는 스토리를 파헤치는 것이 매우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그만큼 많은 자료를 조사하고 스토리를 진행해야 한다는 어려움은 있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상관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원신은 메인 스토리뿐만 아니라 서브 스토리도 수많은 떡밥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서브 스토리 중에서도 가장 힘, 하기 힘들었던 것이 바로 월드 임무였습니다. 사실 저는 월드 임무는 어느 정도 가벼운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만 몇몇 월드를 진행하다 보니 정말 메인 스토리에 버금가는 긴 분량을 가지고 있어 상당히 놀랐습니다. 사실 메인 스토리를 보는데도 긴 분량 때문에 체력적으로 조금 힘든 경우가 종종 있는데 월드 임무를 플레이하는데 많은 떡밥과 많은 내용을 가지고 있어 플레이하는데 피로감이 든 경우가 많습니다. 무엇보다 메인 스토리에서 따로 언급하지 않은 떡밥이나 설정들을 상당히 많이 언급한다는 것입니다. 알아도 상관없는 떡밥이나 설정들이 아닌 메인 스토리급으로 중요한 떡밥과 설정이 서브 스토리 월드 임무에서 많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원신을 플레이하면서 스토리나 설정을 조사하다 보면 월드 임무를 필수적으로 진행을 해야 하며 떡밥이나 설정뿐만 아니라 특정 지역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월드 임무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연화궁과 잃어버린 모밭 지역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스토리를 진행할 때 다른 월드 임무 스토리나 다른 전설 임무를 진행해야만 플레이가 가능한 메인 스토리도 존재를 하다 보니 월드 임무를 조금 강제적으로 진행을 해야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월드 임무 스토리가 상당히 비중이 높다 보니 메인 스토리와 서브 스토리의 경계가 조금씩 모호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메인 스토리도 중요한데 서브 스토리도 그만큼 중요해진 느낌인 듯 싶습니다.
서브 스토리는 조금 가벼운 에피소드로 진행해주면 좋았겠지만 메인급으로 중요해지게 되어 생각할 부분도 많아지고 서브 스토리에서 나오는 내용도 큰 떡밥을 가지고 있어 메인 스토리에만 집중하기에는 서브 스토리의 비중이 꽤 크다는 점입니다. 월드 임무들은 전부 메인 스토리와 서브 스토리에 크게 간섭하는 느낌이 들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메인 스토리는 메인 스토리대로, 서브 스토리는 서브 스토리대로 분리되었으면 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물론 앞서 말한 모든 이야기들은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원신 스토리 자체가 워낙 방대하여 메인 스토리에 담기에는 무리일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